Are you ready? Sister and Brave Sound. Number one, the illest collaboration. Let's get it started.
I wanna rock, I wanna rock, I wanna rock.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 웃기고 앉아있네. 무슨 사랑이 장난이니? 왜 자꾸만 맘대로 하는데? 네가 뭐 그리 잘났는데 내 맘 아프게 하니? 헛소린 집어치울래. 난 빌고 빌었어 니까 불행하라고. 속상해서 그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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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그랬어. 난 빌고 빌었어 니까 망가지라고. It's party time, party time. 돌아보니 웃음만 나와. So cool, cool, cool. 눈을 씻고 찾아봐도 cool, cool, cool. 나만한 걸 없을걸. So cool, cool, cool. 여기저기 둘러봐도 cool, cool, cool. 나 같은 걸 없을걸. Yeah, I feel so cool, cool, yeah. 네, 저는 지금 체육대회가 열리고 있는 운동장에 나와 있습니다. 각반의 열기가 뜨거운데요. 오늘 체육대회에 임하는 학생들의 각오를 한마디씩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체육대회에 대해서 언니들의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3학년 1반이 꼭 1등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2학년 1반은 다른 거 다 졌는데 응원상 받을 거입니다. 응원상을 노리고 있습니다. 2학년 2반 너네는 할 수 있어. 2학년 2반 화이팅! 오늘 체육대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뭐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가 이제 한 17, 8년이 됐는데 이게 만국기 걸려있는 거 보니까 좀 기분도 남다르고 또 이 어린 친구들의 보니까 또 힘도 나고 어렸을 때 생각도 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체육대회 열기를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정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등말기 올라시고.
빈틈을 줄 때까지 기다리다 그때 kiss kiss.
시계는 왜 보나요? 우리 만남부터 쭉 멈춰있는데 나 오늘 이상하네요. 자꾸 떨리네요. 그대를 보고서 몰라 불안해 난 몰라 미치겠어. 어디로 갈까봐 한 걸음 더 점점 다가갈래. 점점 내 눈에서 떠날 수 없게.